안녕하세요. 수루지 천년농원 해동록입니다. 아, 오늘은 삼월 십구일이고요. 토요일 아침입니다. 아, 지금 밖에는 봄비가 아주 단비로 내리고 있는데요. 아, 농업인들에게 가장 기다리는 게 봄비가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그 단비가 오는데 농작물에 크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, 어, 오늘은 비가, 비도 오고 해서 그 집에서 런닝머신을 뛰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런닝머신은 산지가 일 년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고요. 그동안 뭐 가성비는 충분히 나오게 쓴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제 아파트이다 보니까 층간소음이라든가 이런 거를 걱정이 많이 돼서, 어, 속도는 많이 높이지 않고요. 한 팔 킬로미터 정도만, 시속 팔 킬로미터 정도만 놓고 달리고 있고요. 어, 단계는 뭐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쭉 있는데, 아, 높이지 않고 그냥 가볍게 달리는 걸로 해서 층간소음을 어느 정도 좀 주의를 하고 있고요. 아, 밑에 보시면은 층간소음에서 그 매트를 까는데, 아, 매트가 이게 이제 거기서 개발해 준 특허 매트인데, 그 한 겹으로 깔다가 아, 좀 불안해 보여서 그 두 겹으로 한 세트를 더 구입해서, 아, 두 세트를 이렇게 설치해서 깔았더니 그래도 소음 방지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뭐 깔고도 해봤는데, 아, 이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달리지 못했던 운동을 집에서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요. 아, 지금 시속 팔 킬로미터 달렸지만은 오 킬로미터 달렸고요. 지금 칼로리는 삼백, 한 삼백삼십 정도 지금 소요되어 있습니다. 아, 시간은 삼십팔 분이 됐습니다. 어, 처음에는 저 걷기도 하다가 빠르게, 아, 그리고 지금은 가볍게 달려주는, 그리고 마지막에 또 빠르게 달-, 걸어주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. 아, 그동안 저뿐만이 아니라 가족들도, 아, 시간 날 때마다, 어, 이거 간간히 이용하면서 코로나 때문에 밖에도 이제 많이 못 나가지 않습니까? 이, 어, 이렇게 집에서 아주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지금 오 킬로미터 달렸는데요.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달리는 거로 마무리 지을 예정입니다. 아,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